커뮤니티 케어는 전반적으로 얘기했던 되게 큰 틀에서 이루어지는데요. 이번에 저희가 갖고 있는 내용에서는 제일 큰 틀에서는 마을 주치의, 마을 의료, 마을 안에서의 의료적인 해결하는 방법들을 우선 큰 틀에서 잡고 있고요. 작은 주제로는 그 안에 이제 공유부엌이라든지 아니면 문화적으로 마을 주민들을 위해서 정신적으로나 아니면은 이야기를 들어주는 역할들을 할 수 있는, 문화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 역할들 해서 전체적인 커뮤니티 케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세 개의 팀하고 지금 같이 하고 있고요. 한 군데는 우선은 공유부엌을 주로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는 상태고, 한 군데는 문화적으로 소외된 사람들과 마을 주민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 한 군데는 지역 마을 닥터, 그 다음에 의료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녹색병원은 모든 게 사실상 충격적이었고 지역 주민들과 함께 하는 사업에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쏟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 대구 지역사회에서도 지역 주민들과 함께하는 건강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예방의학적인 차원에서 주민들과 건강 동호회를 만든다든지 이런 활동을 통해서 주민들과 호흡하는 건강한 병원을 한 3년 내에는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목표의식이 생겼습니다.
서울에 홍 원장님이라고 건강진료 센터를 갔다 왔습니다. 우리 대구에도 이익을 내는 병원을 넘어서 사각지대에 있고 더 많은 상담과 또 그런 진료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방문 진료가 활성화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은혜의 공동체는 처음에 기대 없이 갔는데 일단 한 20여 가구가 같은 공간에 살고 있다는 것이 좀 궁금했습니다. 청년들도 필요도 한 사람의 문제가 있으면 그게 한 사람의 고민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전 구성원들이 그 문제를 풀어주려고 집중해 주는 것.
그런 것들이 굉장히 저에게 좀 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저는 그런 그 모양들이 좀 우리 대구에도 뭐 다 각자가 각자의 고민을 안고 뭐 게토화돼서 이렇게 분리되어서 이제 안고 살아가는데, 그런 공동체가 형성되면 가족보다 더 가족 같은 그런 뭐 연대가 생길 것 같고, 또 문제가 나만의 문제가 아닌 공동체의 문제가 되면 훨씬 좋아지지 않을까, 이제 그런 좀 기대를 하게 됐습니다.
아니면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이 모여서 이렇게 이 의제들을 시작을 할 수 있다면, 그리고 준비가 돼서 시작을 한다면 그것만큼 좋은 건 없겠죠.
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식사도 나누고 함께 수다도 떨고 함께 건강 프로그램도 같이 하는 그런 건강한 마을이고.
예, 문화와 예술을 매개로 좋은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다양한 형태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만나고 그것을 통해서 건강해질 수 있는.
마을 주민이 주체가 되어서 건강을 지켜나간다는 그런 게 건강 마을이지 않나.
주민이 주인이 되어 서로가 건강을 챙기는 마을입니다.